자, 안녕하십니까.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에 영상을 올립니다. 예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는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잘 되시고 건강과 함께, 예, 잘 지내시기 바라고 돈벼락을 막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예. 뭐 말을 이렇게 했지만 뭐 잘 되면 좋죠. 예, 저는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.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. 예, 이 얘기는요, 정말 멍청한 사람들이 한 얘기입니다. 예. 사돈이 땅을 사면 어차피 그 사람이 버는, 버는 돈은 내 능력 밖이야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<clears throat> 가서 빨리 비벼줄 생각을 해야지. 어떻게 좀 콩고물도 안 떨어질까 하고. 그런 돈들은요, 내 능력 밖의 일이에요. 어떻게 사람이 다 능력을 가질 수 있겠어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버는 사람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걸 배 아파하기보다는 그 사람 능력에 박수를 쳐주고 옆에 가서 붙어가지고 어떻게든 <laughs> 콩고물 떨어뜨리게끔 만들어야 되는 게 그 정상적인 사람의 태도지. 배 아파가지고 안 돼. 그건 바보 같은 짓입니다. 예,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. 예. 예, 첫날부터, 예, 새해 첫날부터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시작을 했는데, 일단 오늘은 영상을 든 이유는 새해 인사도 할 겸 뉴질랜드가 올해 이제 어 근데요, 크라이스트처치 날씨가 좀 이상, 오클랜드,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날씨가 이상하지만 크라이스트처치가 요즘은 더 좋은 거가 그렇게 덥지 않아요. 원래는 되게 덥거든요. 근데 며칠 더웠다가 또 약간, 약간, 그러니까 히터 틀 날씨는 아닌데 겨울도 많이 안 추워지고, 근데 북쪽은 지금 오클랜드 쪽은 비가 많이 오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예, 홍수도 많이 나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개인적으로는 뭐 개인적이 아니어도 되게 잘 되겠지만 아무튼, 예, 애매합니다. 예. 자, 일단은 오늘 제가 영상을 튼 이유는 일월 일일 인사도 할 겸 날씨도 이렇다, 하늘이 너무 이쁘잖아요. 그래서 영상을 틀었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어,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제가 어저께 한번 쓱 이제 보다가 작년에 있었던 그 기록들 한번 쓱 봤어요. 예. 다는 못 봤지. 아니, 너무 많아가지고 잘 못 보는데, 어, 여러분들이 연락도 주셨고 <clears throat> 많은 분들이 연락 주셨고 많은 분들 만났고 연락을 오시는 분도 있고 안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. 예. 제가 뭐 그거 가지고 연락이 오네 안 오네 이건 뭐 전혀 별, 별, 저랑 뭐 그러니까 전혀라기보다는 제가 항상 도와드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, 도움을 드리면 좋은데, 항상 제가 어제도 보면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자신감을 그냥, 그냥 나도 몰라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모르는데 자신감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예, 제가 영어에 대해서 얘기하면, 왜냐면 아, 제가 지금 꽃가루 알러지가 좀 많이 심하게 와가지고, 예, 목소리가 좀 이상한 점. 예. 아, 제가 <clears throat> 눈에 얘기합니다. 비자는 어떻게 할 수 있다. 영어 없이. 근데 이 년 뒤에, 삼 년 뒤에 영주권 신청할 때 무조건 육 점 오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굉장히 자신감을 드러내는 분도 있어요. 아, 뭐 어디서 나온 자신감인지 모르겠어. 근데 아, 자긴 된다. 난 된다. 걱정하지 말라는데 저는 그래도 잘 안 믿습니다. 왜냐면 시험을 봐라. 일단 성적을 줘봐라. 내가 한번 보겠다 하면은 시험을 보겠다고 하시면서 이제 연락이 주겠다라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바빠, 한국 살다 보면. 근데 이게 이민이라는 게 큰 결심해야 됩니다. 정말 뭐 바빠서 하면서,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좀 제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크게 한번 <clears throat> 뭘 해야 돼. 이게 여러 가지 다 잡고 있으려면 그건 욕심이야, 욕심. 예. 그래서 뭔가를 좀 이제 여-, 이민을 온다면 뭔가를 좀 자기가 스탑을 시키고 정말 내가 뭘 해야 될지 생각해야 되는데 일도 해야 되고 바쁘고 뭐 때문에 뭐 이러고 저러다 보면은 어느새 또 일 년 가고 이 년 가고 영어공부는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다 보면 아, 아, 이제 알아. 먹고 살아야 되고 애들도 있고 하지만 그런 식으로 하면요 쉽지 않습니다. 이 이민이란 거는 <clears throat> 한번 확 그냥 확 저질러야 돼. 근데 영어 안 되고 <laughs> 좀, 좀 무모한 짓이고, 근데 그렇게 해서 또 온 사람들이 또 잘, 전번에도 코로나 때 또 영주권 많이 받았잖아요. 근데 그것만 보고 오면은 안 돼요. 예. 그것만 보고 오면 진짜 큰일 납니다, 진짜로. 예. 그래서 그런 거 보고 오시면 안 되고, 준비를 하고 왔는데 그런 거에 걸리면은 아주 좋은 거고, 근데 그런 것만 바라보고 오면 안 된다. 예. 그래서 어제도 이제 리스트를 다, list up을 딱 보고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연락을 할까 말까 하는데, 뭐 그분이라고 연락을 하기 싫어서 안 하겠어. 예. 영어 이런 것, 이런저런 상황 이러다 보니까 못 하는 거겠지. 그래서 제가 연락을 안 했습니다. 예. 어, 제가 바빠서 안 한 거 아니에요. 예, 괜히 그런 식으로 몰아붙이면 안 돼. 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어차피, 그러니까 지난번처럼 운 좋게 코로나라는 상황에서 영주권 나올 수도 있어. 나올 수 있어, 정말로. 근데 안 나올 수도 있어. 근데 지금 제가 근데 그런 건 바로 보면 안 되니까 준비는 일단 해야 됩니다. 자기가 기본적으로 그걸 해놓고 와서 기본적인 자격증을 갖추고 시간을 때우다가 그런 운복에 맞으면 좋은 건데, 그러니까 어떤 게 있냐면 되게 친한 분이 계세요. 친한 분 계시는데 자동차 정비하시는데 한 번씩 한국 나가면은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소용없으니까 얘기는 안 하겠지. 자기랑 같이 하던 사람들은 지금 다 강남에서 이제 뭐 빌딩 올리고 이제 빌딩 그렇지만 아무튼 뭐 자리 잡았겠다 이거지. 외제차 타고 이제 그 나이면 이제 띵까띵까 할 나이인데 자기는 이민 와가지고 하면서 뭐 이제 후회, 후회해봐야 소용없지. 이제 괜찮지만 그 친구들 보면은 자기가 좀 그렇다 이거지. 다 같이 하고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인데 자기도 이제 카센터 있다가 접고 왔거든요, 강남에서. 근데 지금 자기를 돌아보니까 이제 영주권 따느라고 이래저래 고생하고 고생 고생 다 하고 영주권 받고 뭐 집도 하나 샀지만 한국 한번 나가서 보면은 이게 레벨우가 좀 애매하다 이거지 자기가. 예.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돼요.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돼. 애들 영주권 주고 여기서 공부하고 이런 걸 생각해야 되는데, 이 항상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그분은 정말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정상적인 생각이고 자기가, 자기가 그런 거 있지만 자기도 지금 괜찮다. 어, 뭐 어차피 이게 얻는 게 있으면 있는 것도 있어야 될 거 아니냐는 생각을 하는데, 근데 찹찹하지. 예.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린 건 뭐냐면 모든 걸 포기하고 이민을 와야지. 뭐 사람들이 아, 자식 때문에 하면서도 욕심 차릴 건 다 차려. 어. 자식, 말은 자식이야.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자기 또 욕심을 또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민을 생각할 땐 저질러야 된다. 근데 영어를 너무 못하고 오면 안 되고 영어도 해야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하여튼 어, 그분도 솔직히 얘기 드리면 그 코로나로 인해 영주권 받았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영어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. 일단 여기에 딱 들어와서 체계에 들어오게 되면 영어가 되든 말든 여기에 말리게 돼 있어요. 예, 그렇게 하고 그걸 위해서 열심히 달려야 되고 하는데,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막 이렇게 도와주기가 겁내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다 어찌됐건 저찌됐건 뭐 사기꾼을 만나도 뭐든 영주권 나오면은 아 뭐 그래 이렇게 되지만 해줄 거 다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했는데 영주가 안 나와. 그러면 애매해집니다 진짜로. 예. 이게 그래서 제가 이쪽을 안 건드려 그래요. 예, 웬만하면 제 다른 데 소개시켜주면 괜찮은데 제 회사로 하게 되면 그래서 제가 머리가 아파가지고 제가 그런 건 이제 저희 회사 비자 안 준지 되게 오래됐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제가 어제 list up, list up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면 영어가 정말 중요하고, 그리고 이제 여기 와서 사는 게 어, 즐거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카이스트 나오신 분이 택시를 해. 예, 그분이 이제 그게 뭐 직업이 귀천이 있는 건 아닌데, 그러니까 그분은 한국에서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있었던 거지. 근데 카이스트가 한국에 있었으면은 그래도 중탄은 찍잖아. 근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택시기사 한다는 거는 뭐 여기서 택시기사가 이상하다는 건 아니지만 레벨으로 봤을 때는 한국에서, 한국에서의 기, 그 직업의 레벨을 봤을 때는 카이스트가 할 직업은 아니지, 솔직히. 예. 그러니까 이제 그런, 근데 그거에 대해서 자기 만족하고 산다면 저는 괜찮다 생각해요. 세상에 어, 어디나 직업은 다 있어야 돼. 세, 세, 사회가 돌아가려면요, 모든 직업이 있어요. 뭐 어떻게 자, 우리 자식들이 다 판검사 되고 의사만 되겠어. 그렇지 않아. 그건 부모 욕심이야. 예. 그 제가 아는 분들은 의사 돼가지고 때려친 애도 있어요. 그건 미치는 거지, 부모가. 예. 진짜 실제적으로, 예, 있어요. 유명합니다, 크라이스트처치에서. 예. 하여튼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민을 준비하시거나 할 때는 조금 생각을 많이 하셔서 준비하셔라. 예. 저는 그 말씀을 항상 드립니다. 예. 뭐 잘 될 수도 있지만 그냥 그럭저럭 살 수도 있어. 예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내 인생이 성공하고 실패하고 그런 건 아니야. 예. 내가 즐겁고 내가 만족하면 성공한 인생이지. 그게 꼭 남의 보기에 어, 저 사람은 변호사, 성공한 사람일까요? 예. 얼마 전에 정말 어, 운명을 달리한 이성균 씨고요. 나이가 저랑 동갑인데 참 착잡합니다. 예. 그런 사람 보면서 성공한 사람인데 그게 지금 성공한 거 아니잖아. 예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냥 내려놓을 때는 확 내려놓고 오던지. 근데 영어가 좀 되는 상태에서 내려놓고 오는 거는 어느 정도 제가 좀 이해를 해요. 예. 어저껜가? 그저께도 난 아니 전화 주신 건 고마운데 제가 그 제 영상을 다 안 봤나 봐. 예. 딱 하시자마자 한 얘기가 영어 안 됩니다. 아, 영어 안 되면 <laughs> 힘든데요. 예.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. 예. 다른데 전화하셔도 되는데 영어 안 되면 다른데 전화하셔서 괜히 그, 어, 문제만 더 생긴다. 그냥 여, 일하러 오시는 거면 상관없는데 영주권을 생각하고 오신다면은 영어를 꼭 하셔라. 안 된다고 해결되는 방법이 아니다, 이거는. 예. 저 못합니다, 해결해 주세요 라는, 다른 건 다 된다. 진짜 진짜 다른 건 다 되는데 영어는 그런 성격이 아니다. 그러니까 정말 꼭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고 영어를 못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접는 것도 방법이다. 제가 얘기했습니다. 예. 근데 저는 이 마음은 저는 한국에 있는 에이전트가 아니잖아요. 여기 현지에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솔직히 이래저래 그냥 사탕 발림 연락에 발라가지고 보내면 끝이야. 뭐 어떻게 전화하면 사무실 오세요 그러면 한국 사무실 어떻게 가? 저는 찾아온다니까 진짜로. 안 돼. 큰일 나, 머리 아파 진짜. 어. 이게요 진짜 머리 아파요 이게. 예. 그런, 그런 거는 아예 아예 그러니까 내가 다 해주고 내가 거짓말하면 상관이 없어. 그 사람이 무슨 거짓말을 해서, 왜냐면 여기 그런 사람들 많, 있거든, 많지 않, 있어요. 받을 거 다 받고 뭐 하고서 마음에 안 들면 막 떠들고 다니는 사람 있어. 그럼 우리 집 찾아오면 되잖아. 못 찾아와. 왜냐? 내가 해줄 거 다 해줬거든. 그러니까 내가 해줄 거 다 해주고 나면은 그 사람이 무슨 소리를 하든 뭐 하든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. 예. 상관없는데 진짜로 그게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 솔직히 잠 못 잡니다. 예. 여태까지 저도 쌓아놓은 것도 있고 막 이런데 잠 못 잡니다. 예. 어차피 사업하다 보면 말은 나오게 돼 있어요. 근데 제가 진짜로 그게 사실이다. 왜 우리 집 못 찾아오냐고. 어, 나 찾아, 전화해서 만나자 하면 되잖아. 근데 그걸 못, 못 하는 거야. 왜냐면 해준 거 다 했는데 뭐 무리한 요구를 했다거나 이런 경우 했는데 뒤에서 말만 하고 다니는 거야. 예, 많습니다. 예. 어, 다 뭐 한국도 똑같지 뭐. 예. 일명 black consumer라 그러는데 많아요. 예, 있어요. 항상 있습니다. 그거는. 예. 그러니까 항상 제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연락을 주실 때는 저는 이민이라면, 그러니까 그냥 놀러 온다 이런 모르겠지만, 어, 최근에 이제 오시는 분 제가 처음 얘기했는데, 어, 자기는 사, 오 년 공부하러 왔다. 그렇게 연락이 와서 애들 공부하러 왔다. 그래서 제가 그러면 한번 영주권 도전해보자. 이런 거는 괜찮아. 예. 근데 영주권을 받으러 왔다 하면은 이건 또 상황이 틀려지는 거야. 예. 아무튼 그래서 상황이 그렇다 라고 말씀드리고, 하여튼 올 한 해 이렇게 제가 또 영상을 또 찍었는데 주저리 주저리 또 연초부터 제가 또 하여튼 또 제 얘기가 또 많았네요. 예, 하여튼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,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. 건강하시고 언제든지 무슨 고민이나 생각하시는 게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예, 감사드리고요. 예, 언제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